CBS 뉴스는 CBS 홈페이지 cbs.co.kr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noconews.co.kr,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산시가 프랑스 현대미술관인 퐁피두센터 분관 유치를 위한 속도전에 나섰습니다. 지역 미술계와 시민단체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시는 세계적인 현대미술관인 퐁피두센터 유치 및 건립 사업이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 투자심사 협의 면제 사업으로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행안부 지방재정 투자심사 협의 면제에 따라 퐁피두센터 분관 유치는 1년 6개월가량의 행정 절차를 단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시는 내년부터 설계 공모와 실시 설계에 나서 2027년 하반기쯤 남구 2기대에 퐁피두센터 분관 착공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어 2030년에 완공하고 2031년 상반기에 미술관을 개관한다는 목표입니다. 시는 지역 미술계와 시민단체의 반대 여론을 의식한 듯 미술계를 비롯한 관광과 경제, 건축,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시민이 참여하는 원탁회의를 진행해 의견을 수렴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형준 부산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round table을 구성한 것이고 앞으로도 이 진행 과정에서 시민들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역 미술계와 시민단체는 이 같은 시의 여론 수렴 계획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 시민단체의 한 관계자는 시가 이미 퐁피두 분관을 유치하려는 결론을 내놓고 반대 여론을 희석하기 위해 요식 행위를 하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다 최근 국회 국토위의 국정감사를 통해 공개된 부산시와 퐁피두센터 간 양해각서에서 협약이 프랑스법을 따른다는 등의 논란이 될 만한 내용이 일부 포함되어 있어 미술관 유치를 둘러싼 지역 내 갈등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CBS 뉴스 박중석입니다.
18개월 된 영아를 방치해 숨지게 한 혐의로 붙잡힌 20대 여성의 구속 여부가 오늘 결정됩니다. 숨진 아기는 출생신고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돼 지난해 미등록 아동에 대한 대대적인 전수조사에도 허점은 여전하다는 지적입니다. 김혜민 기자입니다.
지난 15일 저녁 8시쯤 해운대구에 있는 여성 A씨의 집에서 A씨의 아기가 사망했다는 신고가 접수됩니다. 119와 경찰이 신고 현장에 도착했을 때 고작 18개월 남짓된 아기는 이미 숨진 상태였습니다. 사망 관련 조사를 벌이던 경찰은 친모 A씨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경찰이 적용한 법리는 영아 유기치사, 즉 아기를 돌보지 않고 방치해 사망에 이르게 했다는 겁니다. 발견 당시 영아의 몸무게는 평균의 절반 수준이었고 얼굴에 상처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어제 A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오늘 피의자 신문을 거쳐 구속 여부가 결정됩니다. 부산경찰청 관계자입니다.
평균적인 영아보다 몸무게 많이 적은 건 맞아요. 현재까지는 아동학대 처벌법상 유기치사로 적용해가지고.
한편 숨진 영아는 지난해 4월쯤 수도권의 한 병원에서 태어난 것으로 알려졌는데 출생신고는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A씨는 출산 이후 올해 해운대구로 전입하면서 구청에도 전입신고를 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숨진 영아는 출생신고가 되지 않아 전입자 명단에는 이름을 올리지 않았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해 수원 영아 사망 사건 이후 대대적인 전수조사를 벌였지만 또다시 유령 아동 사망 사건이 발생하면서 조사의 실효성에는 의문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CBS 뉴스 김혜민입니다.
조국혁신당이 11.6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 결과에 대해 민주당의 전략적 문제가 있었다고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혁신당 황현선 사무총장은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금정 패배는 민주당이 공성보다 성을 지키는 수성에 더 공을 들인 증거라며 민주당의 책임 있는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황 사무총장의 발언은 민주당이 텃밭인 호남에 집중하느라 보수 성향이 강한 금정구 유세를 소홀히 했다는 지적으로 풀이됩니다. 부산 북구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신청사 건립이 사전행정 절차를 마무리하면서 사업 진행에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부산 북구는 덕천 생활체육공원 일원에 본청과 의회, 보건소를 포함한 신청사를 짓는 건립 사업이 오늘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최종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올해 안에 설계 공모를 시행하고 2029년 준공을 목표로 속도감 있게 사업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르노코리아가 오늘 오전 르노코리아 부산공장에서 2024년 임단협 조인식을 맺어 앞으로 신차 생산에 속도가 날 전망입니다. 르노코리아는 지난 5월 말 이후 10차례 노사 본교섭에 나섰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가 지난 9일 극적으로 잠정 합의안을 마련해 극적 타결에 이르렀습니다. 르노코리아가 4년 만에 내놓은 신차 그랑 콜레오스는 출시 한 달 만에 누적 주문 대수가 2만 대를 넘겨 앞으로 신차 생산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100개가 넘는 부산 경남 일대 입점업체에 대금을 지급하지 않아 논란이 되고 있는 트리콜마트 사태와 관련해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경찰서는 최근 정육 납품업체 3곳으로부터 트리콜마트에서 대금 수천만 원을 받지 못했다는 내용의 고소장을 접수해 수사에 나섰습니다. 피해를 본 다수 업체들은 트리콜마트의 변제 의지에 의문을 제기하며 부산지법 동부지원에도 대금 지급을 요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부산 강서경찰서는 억대 리베이트를 주고받은 혐의로 병원장인 40대 남성 A씨와 의약품 도매업자 5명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A씨는 2020년부터 지난 6월까지 부산 강서구 명지동에서 병원을 운영하며 특정 의약품을 사용하는 대가로 1억 7천만 원 상당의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업자 5명은 A씨에게 금품을 건넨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주말인 내일 부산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까지 30에서 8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순간 풍속 초속 15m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기상청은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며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은 24도, 습도는 87%입니다. CBS 저녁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기술 차유진, 기자 김혜민, 아나운서 김정현이었습니다.